선을 고르세요.
레벨 팔십이면 도대체 얼마나 치신 거요? 음,
어, 배가 잘 들어왔네요. 자, 흔들겠습니다.
이태리니 너무 슬픈 소식 아닙니까? <laughs> 청단이 깨져버렸네.
일 점 부족한 삼거리.
고돌이라도.
와우, 쓰리군요.
어, 그렇지. 쏘리. 오충훈님 반갑습니다. 백원일님 반갑습니다. 청다이는 갖고 칠 점. 야스. 뜯어보겠습니다.
스톱합니다. 승리!
구청단 먼저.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고도리는 따라오네. 사고도리가 먹고 싶은데 없으니 패스하고. 무엇을 내어드리오리까?
미션 성공, 긴장하십시오.
돼지야. 그렇지. 불이 딱 나오네, 돼지가.
삼 성공, 삼 점이에요.
아이요. 스톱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겼습니다.
선을 고르세요.
상민님 반갑습니다. 오늘 제 돈 다 따갔지야? 이태님 반갑습니다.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보너스 갑니다.
예, 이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이 동네 상태가 안 좋습니다. 아, 왜 돌아가는 공 마스크 살 데도 없고 그러십니다. 당장 내일이 불안불안합니다. <laughs> 보자. 오케이, 삼 점.
비삼광이 있습니다.
오케이, 났어요.
원고 달려볼까요?
완고.
와우, 쓰리군요.
어메야, 그러면 안 되지, 야야. 수도했어야 되네. 날끼 없다, 이거. 오호이. 오호. 위기입니다요. 어쩌을까이? 스톱.
스톱합니다.
와, 겨우겨우 났네. 큰일 날 뻔.
이겼습니다.
보자. 아, 피가 있으니까네. 피를 무줘야 안 되겠나? 어메요. 아, 가면 끌어, 빅스비야. 바쁘다. 지금 바빠. 나야 된다. 환정 빼들어올까? 좀 이따 하자. 급한 거부터. 나는 와 공짜가 안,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좋아, 좋아. 한 장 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디페 붙어줬어. 아, 디페가 딱 피피 딱 붙어주면 딱 나는데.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
이래가지고는 스톱 합시다.
톱! 가뿐하겠습니다.
선을 고르세요.
몽키. 아, 나 이거 눌렀는데. 선을 뺏겼어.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신의원님이 애국이네, 애국. 애국하는 곳이네. 다자녀. 좋다, 좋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어? 어이씨, 야, 미션 니가 다 가져가면 위험한디? 네 배인데? 폭탄부터.
놀라지 마세요. 폭탄!
정다이부터. 아, 큰일 났네. 네 배 성공했습니다. 와, 위기다, 위기. 못 나게 해야 된다. 내가 나야 된다. 났다. 억울하다. 삼백이십 넘, 어?
원고 달려볼까요?
왜 그러쇼? 스톱하겠지.
일단 여기까지.
그래. 쫄려가 어디 치겠는겨.
아, 이런. 하하, 출발이 좋군요.
좋아, 좋아. 일곱 배짜리 미션이네. 이야, 나는 와, 그, 그 중에 한 개 가왔으니 됐다. 비가 없으니 내놔야지.
흔들기.
진노 또. 이
자, 흔들겠습니다.
똥 흔들었어요. 좋겠다. 똥도 많고. 나도 똥 갖고 싶다. 루이비통 말고 똥, 똥. 오동이야, 오동. 똥도, 루이비통도 좀 봤지. 어이구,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
아, 일 점 부족 못 났어요.
삼광 삼 점이에요.
망했다.
다음 기회를 노려봅니다.
한 판만 더 쳐보고 이분이랑 안 치도록 하겠습니다. 삐질 겁니다.
미션을 성공합니다.
미션 네 배는 첫 판에 해놨는데 그 뒤에 거는
일 점 부족한 삼광입니다.
따라와줘야 되는데, 아이고 씨, 아이고 다 짓네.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이, 양, 이 양반이랑 치면 안 된다. 내가 죽으러 들어가는 길이지. 이거는 벌써 육백팔십만 잃었는데. 고 해라 고.
원고 달려볼까요?
그래, 고 해야 될 판이다. 자, 두고.
투고입니다.
그렇지. 시리고 들어가야지. 시리고 시리고 들어가야지. 시리고.
깨끗하니 시원한 초단입니다.
자, 시리고.
스톱합니다.
야, 대마이가 부족했네.
아, 이런.
선을 고르세요.
약올라.
이름님 대구입니까? 대구 아니면 어지간하면 출근해서 아직까지 대구만 여기 개파이지 나머지는 괜찮아요. 다른 지역 같았으면 저도 그냥 가게 열고 일했지 싶은데 지금 여, 여가 여가 영 그거 합니다. 영 뭐. 장애님 보고 반갑습니다. 장애님은 뭐 산속에 있어갖고 안심 아닙니까?
미션 성공. 긴장하십시오.
안심. 아, 이름님 경주. 경주 어, 조심해야지. 대구 경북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몸 사려야지. 쌀 것 같은디? 됐다 됐다. 났다.
일단 여기까지. 승리!
경남 사천. 오, 좋은데 사실.
기분 좋은 시작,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우리나라는 아마 안 막을 겁니다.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진작에 막았어야 되는데 안 막을 겁니다. 이름이 자가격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무서워가 자가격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완전 완전 폐쇄를 저는 그게 그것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톱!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대한민국 올스톱을 한 달만 딱 시킵니다.
아쉽게 지금.
대한민국 올스톱을 한 달만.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과감하게 결정을 해야 될 때지. 지금 머뭇거리면 걷잡을 수 없어요, 진짜. 이미 늦은 감이 없지 않은데 걷잡을 수 없다고 봅니다. 한 달 올스톱 시키고 거기서 선별하고 구별하고 치료할 사람 치료하고 이래야 되지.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듭니다.
지금 이 상태로 계속 놔두고 진행하면 뭐 이제 막을 수 없을 겁니다.
고도리 했습니다.
저 사람도 막을 수 없네요.
고!
코로나도 못 막고 빙고도 못 막고 큰일 났다 이제.
투고했습니다.
아이고 돈 다 잃겠네. 이야, 아, 또 고하겠지. 스톱 해주면 좋은데.
쓰리고 이제 두.
고를 외쳤어요. 자,
통단으로 삼 점을 가져가네요.
스톱 해주면 좋은데. 고를 하겠지.
스톱!
오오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아쉽게.
유주원님 반갑습니다.
어, 배가 잘 들어왔네요.
지금 백신이 문제가 아니고 전염이 안 되는 게 중요하지.
잘 가져가겠습니다.
일단 안 걸려야지. 건강해야지. 걸리고 난 뒤 치료하는 건 둘째 문제고 일단 안 걸려야 됩니다.
삼관 삼 점이에요. 스톱.
와, 이, 어, 역시 올인이네.
다음 기회를.
올인 방송 장애님 술만 하고슈? <laughs> 집사군도 먹어.
어, 배가 잘 들어왔네요.
유주님 천만냥 안 줘요. 오뎅당해도 안 줍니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이 양반은 와 쓰리피 투피 다 들고 시작하노. 나도 한 개도 없는디. 그럼 못 써?
청단, 꽃과 나비가 모였네요.
그러면 안 돼. 이거 뭐면 나나? 못 나나? 나네. 고돌이네.
놀라지 마세요. 폭탄 요리했습니다.
이거 욕심낼까? 스톱합시다.
일단 여기까지.
욕심내지 말고 스톱합시다.
승리!
됐다. 오백만 주 담아놨다. 이번 판에 다 따면 안 되나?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시골님 최근 먹고 싶어요. <laughs> 갑자기 왜 그런데? 나를 응원하란 말이야. <laughs> 한 장 줬어.
잘 가져가겠습니다.
두 장 폭탄도 맞고 다 맞아 보였어.
두 점 폭탄, 청단 획득 삼 점입니다.
한 장 줬어. 어이? 쓰린 줄 알았더만.
삼관 삼 점이에요. 뻑입니다.
쌌어! 그 니가 쌌어. 그 내가 먹게.
잘 먹겠습니다.
그래.
미션을 성공합니다.
야스. 이거 고를 외쳐야 되나? 스톱을 외치자.
일단 여기까지.
밑에 초단 깔렸지?
승리!
스톱을 해야 됩니다. 알아서 나, 아이고, 이거, 아이고, 내가 대통령이랑 해도 되나?
고르세요.
아이고. 하, 참. 깜빵에서도 피망을 잊지 않고 깔아놓고 하시는구나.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정말 대단한 분이나 오늘 맞고를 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참, 요즘 생각나는 그분이지. 아? <laughs> 참.
뻥! 쌌어요.
아, 이러면 안 돼. 쌌어. 완전 망했어. 그래, 나가라, 그래. 야, 왜 나가기 야 눌렀다 안 나가냐?
하하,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디 빠꾸미 쓸라고 하노? 이름 닮아가나. 위험하대. 이 점. 이것도 이 점.
쌌습니다.
아!
스톱합니다.
젠장, 씨. 재수가 없으려니까 이런 걸 만나가지고
아, 이렇게 끝났네요.
선을 고르세요.
전문가와 함께 하겠습니다.
별론지 울릉도도 안심할 수 없어요.
자, 흔들겠습니다. 아쉬운데요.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미션을 성공합니다.
좋아 좋아. 미션 세 배. 자, 고도리 한번 가보자고. 사고도리만 나오면 내가 고도리 하는겨. 흔들어주고
흔들기.
빨리 좀 나자. 그래야 내가 지금 뭐 미션 세 배를 해놨단 말이다. 나게 해도. 아, 그러지 말고 나도 좀 나게 해도. 아, 참.
쌌습니다.
그래 그래 이렇게 나게 해주네 또.
잘 먹겠습니다. 제가 가져갑니다.
하하 참.
성공입니다.
그분이 왔다 가니까 되네.
스톱.
갚으니까 되네. 고도리 못했지만 낫다.
승리.